놀이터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곳의 특징은 안개 분무가 나오는 미스트가 나오는 곳이기 때문에 아이들은 물론이고 어른분들도 좋아하는 놀이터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쁜 색감으로 이루어진 아트 대형 놀이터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안개가 나온대, 분무가.
네, 미스트가 나오는 놀이터입니다.
축축하겠네. <laughs> 애기들이 좋아.
여름에 특히 아이들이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여름에 좋아. 아이들이 좋아하는.
이쪽에도 유아용 놀이터가 마련이 되어 있고요. 알록달록한 색감으로 꾸며진 유아 전용 놀이터입니다. 이곳은 조금 어린 아가들을 위한 놀이터여서요. 지나가시면서 보면 그네가 아가들만 탈 수 있도록 되어져 있는 아가용 그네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 자체네.
네, 맞아요. 아장아장하는 애기들을 위한 그렇게 해서 맞춤형으로 설계가 되어 있고요.
<laughs> 귀엽겠다.
정면에 보시는 나무는 향기나무라고 합니다. 은목서라는 나무이고요. 향기가 나는 나무라고 하니 아마 입주 후에 산책하시면서 은목서의 향기도 한번 맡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저희 개포 1단지의 메인 광장으로 접어들고 계신데요. 오른편이 바로 드라마틱 서클, 아까 말씀해 주셨던 드라마틱 서클이라는 첫 번째 메인 광장입니다.
아, 제가 얘기한 거.
조형 파고라가 설치가 되면 아마 입주 시에는 더욱더 멋진 광장으로 거듭날 것 같습니다. 곳곳에 조형물들이 설치되어 있고요. 이번에는 김건주 작가님의 Move in Sky라는 작품입니다. 인간과 하늘의 소통이라는 의미를 담고 있고요. 드라마틱 서클은 이렇게 넓은 잔디밭으로 조성이 되어 있고요. 뒤편에는 지금 조금 지나가다 보시면은 핑크 뮬리로 또 이루어져 있습니다.
아, 핑크무늬.
네, 지금 정면 저 뒤편으로, 펜스 뒤편으로 핑크 뮬리가 이루어져 있습니다. 왼편을 보시면은요, 11시 방향에 아주 큰 선돌이 위치하고 있고요. 황금 개백나무가 바로 옆에 있습니다. 펜스 안쪽은 근린 공원으로 또 조성이 될 예정이어서 곳곳에 단지 내에 산책을 하실 수 있는 곳이 굉장히 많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한 해 한 해 거듭되면서 특히 내년 입주는 아마 멋지게 알록달록 단풍이 든 나무들을 많이 보실 수 있을 것 같으세요. 그래서 아마 풍성한 가을을 만나보실 수 있을 것 같은 개포 1단지의 조경 스팟들입니다.
또 멋진 광경이 정면 앞쪽에 보시면은요, 원더풀 메도우라고 하는 굉장히 고급품 리조트풍, 고급 리조트풍 느낌의 광경이 펼쳐지고 있는데요. 아주 세련된 나선형의 pond는 물론이고요. 벽천 그리고 분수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가운데 아주 또 대형 큰 조형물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요. 리바이브 스타라고 해서 작가님께서 밤하늘의 별을 한 번 더 선사해주고 싶다라는 의미가 담겨 있고요. 조형물 안쪽에서 보시면 천장 부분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곳에 반짝반짝 또 불이 들어오기 때문에 특히 야경에 나와보시면 밤하늘에 하늘의 별도 보시고 조형물 안쪽에서도 다시 한번 반짝거리는, 네네, 그쪽에서도 다시 한번 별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 저 구멍 있는 데서 빛이 나오나 보다. 밤에 이쁘겠다. 밤에 이쁘겠다.
네, 밤에 굉장히 여기 예쁠 것 같아요.
빛이 나오면.
여기 왼편에 보시는 곳은 지금 저희가 사전 방문 동안만 카페테리아로 이용을 하고 있고요.
아, 카페테리아.
평상시 이제 입주민들께서는 여기서 미술 작품도 전시가 될 예정이고요.
아,
또 저녁에는 간단한 파티도 즐길 수 있는 파티 공간으로 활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또 티도 드실 수 있는 차 한 잔의 여유도 가질 수 있는 공간으로 거듭날 것입니다.
아, 그럼 자체 카페는 아니고요.
왼편에는 네, 저희가 임시 동안만 지금 오시는 분들, 네.
아, 그냥 이름 임시로 하고 나중에는 그냥 빌리는 대여를 하는 건가요?
그거는 아마 확정된 내용은 없는데, 파티를 하시겠다 하면은 아마 일정 금액을 내시고 하시지 않을까, 그냥, 네네, 그렇게 해서 하실 수 있을 것 같으세요.
아, 금액을 내고 미리 예약을 해서 아, 파티는 여기서 하시고.
말씀 나누는 동안 뒤편에 사실 지금 좀 전에 놀이터가 하나 또 지나갔고요. 네. 곳곳에 있는 노랑 색깔이 더 두드러지게 예쁜 색감을 자랑하는 달샤벳 놀이터가 있었습니다. 여기가 저희 1단지 메인 이제 도로라고 보시면 되고요. 산책로로 메인 산책로입니다. 바닥을 보시면은 양쪽 끝에는 큰 통석으로 마감을 해서 굉장히 양쪽을 엣지 있게 더 세련된 공간으로 조성을 하고 있습니다. 아까 오른편에 설명해드린 유아, 영유아용 놀이터도 있고요. 왼편에 또 보시면 안쪽에 숲속 놀이터라고 해서요. 나무 느낌을 그대로 살린 숲속 놀이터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램프를 통해서 하부로 다시 내려가겠습니다.
손님들이 방문하셨을 때 쓰실 수 있는 게스트하우스가 이쪽에 오른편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아까 거기 맞네.
네, 게스트하우스라고 적혀 있고요. 1층은 정면에 지금 보이지는 않지만 휴게 공간으로 또 조성이 될 예정입니다.
출입구가 이쪽 하나인가요?
아니요, 편에도
아, 저 반대편에도 있나요? 1층에서도 들어갈 수 있나?
제가 잘 모르기 때문에 <laughs> 죄송합니다.
네. 좀 낮아가지고.
이 주디 반대편에서도 네, 아마 있을 것 같긴 하거든요, 고객님.
저 뒤로 정면으로도 있겠지? 네, 여기가 좀 낮은 거 보니까.
아까 처음 출발하셨던 웰컴 포레스트를 지나서 지금 또 하부층을 보시겠는데요. 마찬가지로 메인 산책로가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네, 금일 행사는 오후 4시까지입니다.
큰 나무들과 작은 수경들이 굉장히 멋지게 조화를 이루고 있기 때문에요. 곳곳 어디를 가시든 산책하시기에 좋을 만한 곳들이 많이 숨어져 있습니다. 지금 11시 방향에는 소나무 숲과 팽나무 숲입니다. 아주 길게 쭉쭉 뻗은 우람찬 저희 소나무들이 위치를 하고 있고요. 팽나무들도 위치를 하고 있습니다. 세련된 조형물, 하얀색 조형물도 보이실 텐데요. 김승훈 작가의 Connected라는 제목을 갖고 있는 조형물입니다. 주민분들끼리의 소통을 바라는 마음에 의미가 담겨 있는 Connected라는 제목의 조형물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어떤 조형물이 가장 인상 깊으신가요?
조형물이 멋있네.
어제 고객님 한 분은 끝나고 나서 이 조형물 물어보시더라고요.
달,
작가님 이름을 물어보시더라고요.
Connected.
네네. 여기는 느티나무 가로수길이라고 불러지는 곳인데요. 양옆에 느티나무들이 쭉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내년에는 빨갛게 물든 가로수길로 산책을 하시기 좋을 것 같습니다. 돌담 안쪽에는 저희 단지에 또 특화된 정원 중에 하나인 어반 가든이 있는데요. 이 어반 가든은 반대편에서 더 잘 보실 수 있기 때문에 돌아가서 그쪽에서 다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쪽 세대, 이쪽 동에 계신 세대분들은 어반 가든을 또 조망권으로 확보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거 좀 좋다. 이 조형.
오른편에는 어반가든과 이어서 운동시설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1단지에는 총 7곳에 이렇게 야외 주민 운동시설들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피트니스는 물론이고요. 배드민턴을 치실 수 있는 배드민턴 코트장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단지 내 곳곳에 이렇게 설치된 곳이 있는데 뭔 것 같으세요, 고객님?
앉아서.
네, 쓰레기 처리장입니다.
아, 그래요?
<laughs> 네, 쓰레기 처리장 총 36곳 설치가 되어 있고요. 바로 옆에는 자전거를 보관하실 수 있는 자전거 보관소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너무 럭셔리한데?
네.
<laughs> 음식 쓰레기 처리장 치고는.
쓰레기 처리장이. 반대편으로 돌아서 굉장히 넓은 공간, 운동시설, 네, 배드민턴 코트가 마련이 되어 있고요.
코트도 있네.
여기도 쓰레기 처리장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쓰레기 처리장.
넓디 넓은 잔디밭이 나오죠. 여기는 아까 말씀드린 어반 가든입니다.
어반.
여기는 마찬가지로 티 하우스가 있기 때문에요.
아, 앉아서
네, 차도 한 잔 드시면서 정원에서 나무도 바라보시면서 가장 좋은 힐링 장소로도 거듭날 것으로 예상이 되는 곳입니다. 큰 이렇게 느릅나무들이 있기 때문에 겨울에 12월이 이제 곧 되니까 멋지게 크리스마스 트리 장식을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여기 너무 예쁜 공간이거든요.
12월에 장식해 주시겠네요. 관리실에서.
그건 아마 주민분들끼리 그죠?
<laughs> 주민이 할 수는 없으니까.
협의하에 하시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
그러네, 나무.
큰 나무들과 작은 나무들이 굉장히 구성이 잘 되어 있고요. 곳곳에 산책하실 수 있는 너무나도 예쁜 곳들이 많습니다. 아이들 유아 놀이터도 많고요. 왼편은 이제 입주하신 어르신들께서 많이 이용하실 경로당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아까 설명해드린 소나무 숲과 팽나무 숲 바로 뒤편에 또 마련이 되어 있어서 산책하시기에도 좋은 곳입니다. 정면에 바라보시는 곳은 작은 도서관입니다. 도서관과 그 다음에 주민분들의 소통이 이어질 커뮤니티 센터가 이쪽으로 위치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해서 대략 약 17곳 정도를 제가 간략하게 설명을 해드렸고요. 곧 커뮤니티 센터 안에도 지금 투어가 가능하거든요.
때문에 안전바를 잡고 이동하겠습니다.
그런 걸 줄여야 돼. 진짜.
그래서
응?
넓은 데 있다가 좁은 데로 오면
아니, 아니야. 그거보다 그거만 혼자 가면 방 누가 들어가?
팽나무 숲으로 향하도록 하겠습니다.
쫓아오잖아.
네, 왼편에 보시면 곰돌이 모양 놀이터가 있는데요. 그 뒤편이 게스트하우스이고 그 앞쪽이 어린이집입니다. 나가겠습니다.
네, 이제 앞쪽으로 보시게 되면 멈춤숲이라는 공간이 보이는데요. 팽나무를 중심으로 고객님들이 휴식과 산책을 할 수 있게 조성해 놓은 공간입니다. 왼쪽으로 팽나무숲 멈춤숲을 지나고 있습니다. 저희는 이동해서 워터밸리로 가겠습니다. 네, 이제 오른쪽에 워터밸리가 보이는데요. 단지 내 중심 공간으로 카페테리아와 캘리그라피 등 다양한 문화행사가 진행 중입니다. 오른쪽에 보시면 음악 분수와 물 놀이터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앞쪽으로는 한 바퀴 팽팽히 목재 플라로이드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지금 173동을 지나고 있습니다. 스카이라운지 투어 접수가 가능한 공간입니다. 스카이라운지 투어는 현장 예약으로 가능합니다. 워터밸리 하부 쪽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전에 오른쪽에는 캐릭터 솜사탕, 그리고 폴라로이드, 포토존이 있습니다. 저희 워터밸리 하부는 마치 숲속에 있는 곳과 같은 조경으로 조성을 해보았는데요. 이제 좌측 아래쪽으로 보시면 커뮤니티 센터가 있습니다. 커뮤니티 투어는 사전 예약으로 진행 중이며 현장 예약 시 4시부터 4시 30분까지 이용이 가능합니다.
4시부터.
네, 저희는 대기소 근처로 왼편으로 가서 숲놀이터까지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지나가겠습니다. 차량 지나갑니다.
나 이제 출발.
네, 이제 왼편으로는 경로당이 보이실 거고요. 그 옆 건물이 어린이집입니다. 네, 이제 오른쪽으로는 숲 놀이터가 보이는데요. 대형 느티나무를 중심으로 다양한 단풍나무를 심어놓은 어린이 숲 놀이터 공간입니다. 아이들이 마음껏 뛰어놀 수 있도록 숲 놀이터로 조성된 공간입니다.
제 왼편을 보시면 주민운동시설이 설치되어 있고요. 1시 방향으로는 어린이 놀이터가 있습니다. 제 오른쪽으로는 수변시설이 출입구 쪽으로 물이 떨어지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아, 나무 멋있다. 소나무.
네, 이상으로 조경투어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차량은 잠시 후에 정차합니다.
또 뭘
남은 시간도 행복한 시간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차량이 완전히 정차한 후에 하차하겠습니다.
그쪽은 그쪽 사는 사람들 있어요. 지으느라고 다 찾아가지고.